안녕하세요. 찬혁티비, 아니 참치티비의 참치입니다. 오늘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건데요. 저 노래 뭐냐고요? 어, 그냥 나오는 노래예요. 일단 해볼게요. 자, 일단 밀리터리를 지금 문어진화 시키려고 한참 동안 노가다를 하고 있는데 이천 계단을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아이고, 무한의 계단 천 계단을 못 가야 내가. 이 봐봐요. 이만큼을 더 가야 되는데 얘가. 아, 이거 노가다를 엄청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캐릭터 종류는 바꾸죠. 뭐 쓸까요? 얘 쓸까? 얘를 제일 잘 쓰는데. 얘를 예전에 엄청 많이 썼거든요. 나 근데 이걸 왜 쓰고 있지? 도시를 왜 하고 있는 거지 나? 이상하다. 잠시만요. 나 왜 이거 도시로 하고 있지? 아, 뭐야. <laughs> 겨울바, 아이. 어이씨.
얼마나 만기를 채워주세요. 당신의
크리스마스 계단.
저축합시다.
아, 크리스
사이다뱅크 에스비아이 저축은행.
기본이 낫죠? 캐릭터도 누르르리라리로리 고마는 사람은 겨울 세트. 펫은 겨울에 안 맞긴 하네. 북극곰 캐 있는데. 북극곰 펫. 랄랄랄랄라. 어쨌든 제가 이게 배터리가 없고 그러면은 이게 녹화를 끌 거예요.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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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거. 아, 노가다 하기 싫어. 어쨌든 노가, 노가다 전문가입니다. 노가다. 맨날 노가다 하고 있어요. 뭐야. 아, 이제 문어는 왜. 네, 아이. 아씨. 보너스가 있네요. 제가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느릴 수가 있어요, 나도. 음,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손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하, 어, 어.